됐어, 다 익었어.
우와.
아빠 오랜만에 봤으니까.
아유, 그러니까. 네. <laughs>
밥 먹어야지. 두부 있네. 그럼 아빠 못 먹잖아. 간장 넣어줘, 여기다?
아유.
여기서 먹어.
다리로 가.
엉덩이 떼지 않게. 의자에서 엉덩이 떼지 않게 이리 와.
알았어, 먹어.
의자에서 엉덩이 떼지 않게.
알았다, 알았다. 자, 빨리 밥 먹고 놀자.
응. 와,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
아이고, 아빠 옆에 있으려고 그러는구나.
빨리.
아이고, 아빠가 좋아서 오랜만에 보니까, 그죠?
가자, 가자. 가자.
안기고 싶어하네.
아빠랑 같이 먹고 싶은데
아빠 옆에 앉자 그럼. 어떡해.
밥 먹어야지. 밥 먹을 때 움직이지 않기로 했잖아. 응? 진짜 아빠인데 아빠 밥을 못 먹어. 자, 가자. 앉아, 앉으러 가자, 앉으러 가자, 앉으러 가자.
아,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?
아니, 너도 너무 내려.
응.
너무 내려가 있어. 마음에 안 들고.
뭐가 내려가 있어, 뭐가.
음.
거기서 먹을까? 밥 갖다 줘?
같이 옆에서 먹고 싶었나 봐.
음. 음.
아, 근데 제가 평소에 얌전히 안 앉아서 먹어요.
음. 어.
네.
밥 먹어, 아빠 불편하잖아.
밥 먹어.
난 졸려.
음.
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졸려?
응. 어딘가 편하게 놀고 싶어.
아유, 밥도 제대로 안 먹었는데 지금.
네.
음.
나도 갔다 왔어?
뭐라고?
나도 어디 갔다 왔냐고.
아니, 안 갔다 왔어.
쟤 가면 갈수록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?
잘 들어.
그래? 그럼 내 얼마 안 주는 거야?
지금 그러니까 의자에 엉덩이 떼지 않게만 잘 지켜줬어도 잘 들어. 받아주는 경험이 있으면 아, 이래도 되는구나 하면서 아빠한테 가.
음.
근데 자기가 또 그랬잖아. 같이 하지 말라고.
2대1로 야단치지 말자고.
Hello. 난 그것도 따로 생각했어. 그럼 자기가 이렇게 뭐 계획적으로 딱 맞춰서 이렇게 한다 그러면 그 어느 한쪽으로는 좀 이렇게 유하게 받아줄 사람이 필요하지 않나. 나는 그 생각을 하긴 해.
음.
오빠 나 아까 야단친 거 없어. 규칙은 같이 지켜야지. 내가 엉덩이, 그러니까 의자에서 엉덩이 떼지 않기. 그러면 아, 아빠는 엉덩이 떼게 해줘야겠다. 이게 아니야.